뒤죽박죽 서커스?
네.
오늘 최종 이기신 분은 제가 삼계탕 사드릴게요.
어!
아!
Oh my God! 욕심이 과했어.
유라 토니의 진검승부!
토니와 유라의 한판 대결 유토 매치!
유토 맨!
유라님이 엄청 좋아할 만한 게임을 가져왔어요.
헉? 뭐죠? 뭐죠?
어, 뭐지?
뭐죠? 와, 산리오 게임이네?
뒤죽박죽 서커스?
여기 보면은 이렇게 서커스판이 있고 카드가 들어있어.
응응.
오! 블럭이 있네.
귀여운 캐릭터들이네, 완전.
오, 어, 진짜 귀엽다.
이 카드를 보면은 이렇게 돼 있는 그림대로 맞추는 거네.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 블럭을 예를 들어서 이렇게 돼 있으면은 이 블럭 놓고 그 위에 포차코 이렇게 위에 올리고 요런 요런 식으로.
음, 어,
이렇게 해서 일곱 장의 카드를 먼저 성공시키면 이기는 겁니다.
어, 럭키 세븐.
아. 자, 그럼 이제 카드를 뽑아보면 되나요?
아, 맞습니다.
먼저 뽑으시죠.
오케이. 하나, 둘, 셋, 네 장!
좋아요. 하나, 둘, 셋, 넷. 그럼 이거 서로 보여주면 안 되는 거야, 카드를?
그치, 안 보여주는 게 좋지.
아.
삼 판 이선승제로 게임을 진행할 거고요.
네.
요즘 이게 늦더위 좀 많이 무기력하고 좀 이렇게 힘이 들고 하잖아요.
어, 설마! 삼계탕?
삼계탕?
설마!
그래서 정신이 번쩍 들 맛있는 이것을 준비했습니다.
이건 삼계탕 사이즈가 아닌데? 이거 설마 레몬 이런 거 아니지?
아, 이게 뭐야! 이게 어떻게 맛있는 레몬이죠?
정신이 번쩍 들 맛있는 레몬입니다.
앞에 여름은 왜 얘기한 거야?
그러니까, 아니, 여름이랑 색깔만 비슷한데, 지금?
정신 바짝들만 얘기하면 되지.
게임에 지신 분은 바로 이걸 드실 거고요. 오늘 최종 이기신 분은 제가 삼계탕 사드릴게요.
네.
어!
아!
어!
아, 잠깐만.
내, 내가 이번에 삼계탕 못 먹었거든.
어.
아, 유라야 미안하다. 어, 이겨야겠다.
어, 아, 그럼 사과만 받을게.
어?
사과만 받고 내가 먹도록 하겠어.
뭘 받아? 자, 시작합니다. 그러면은 유라부터 해.
좋아요, 좋아요. 끝. 펌펌프림! 이걸 빼도 돼요?
순서에 어떻게든 한 번만 움직일 수 있는 거예요.
어, 어떻게든 한 번만.
나, 나, 다른 데 가 있는 것도 이렇게 끌어올 수 있는 거죠.
어, 오케이.
됐나요?
네.
찰칵.
아, 이게 밑에 뭐가 있든 상관없어요? 이거랑 안 똑같아서.
네.
상관없지.
아, 뭐야.
순서만 맞으면 돼요.
Yes! 지는 게임이다!
그렇구나. 안 와!
이건 지는 게임이다!
<laughs> 그러면은, 갑니다.
이겼다!
<laughs> 오케이.
Oh my God! 찰칵 찰칵 두 번. 일단 헬로키티 위에 검정 친구 해서 찰칵 하나 됐고, 네 번째 있잖아, 얘가.
네. 네.
하나, 둘, 셋, 넷.
헐.
Oh my God!
아!
했지?
응, 응.
끝이지? 일단 찰칵.
뭐가 많아.
세 번째. 하나, 둘, 셋. 세 번째 됐죠?
와!
그래서 찰칵하고 일단 가져가고, 이제 저 아직 안 움직였어요. 블록을 아직 움직이지 않았다.
응, 응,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나도 모험을 한번 해볼게.
그래.
그리고 이거 다시 돌려놓으면 되죠.
땡! 진 겁니다.
어?
게임 끝난 거예요?
게임 끝.
대박!
일단 알았습니다. 이렇게 한 판을 줘버렸다.
유라가 역전해버렸다.
네.
아, 괜찮아?
와. 아, 질 수 없다. 질 수 없다, 이건.
각성했다, 각성했어. 어떡해. 나 무서워.
아, 진짜 첫 판을 이렇게 어이없이 진다고?
<laughs> 나도 몰랐다.
일단 가져가시죠.
제가 먼저 가져갈까?
예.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좋아요.
아.
어? 모르는 카드가 나왔는데?
아, 진짜로?
이, 이, 이건 뭐죠?
순서만 맞으면 됩니다. 중간에 어떤 다른 캐릭터가 들어가 있어도 순서만 맞으면 성공이에요.
음.
아, 그럼 이 카드 가운데 뭐 다른 캐릭터가 있어도 상관이 없는 거네요? 그럼 이번엔 제가 먼저 올릴게요.
넵. 음, 게임이 단순하지가 않아. 그리고,
어허, 그러면은 마이 멜로디 올릴게요. 찰칵. 세 번째.
아, 오케이. 찰칵.
땡!
왜?
틀렸습니다.
왜?
서커스 단이 틀려요.
아, 이 색깔도 맞춰야 돼요?
아, 요, 아.
예.
와, 나 몰랐어.
맞아, 맞아. 이, 이건 아까 얘기했어.
<laughs> 아!
분명히, 분명히 얘기했어, 이거는. 아, 이게 점점 어려워지네. 여기 하- 하나에 우리가 다 몰아버려가지고. 난 얘가 필요한데 말이지.
아!
일단은 뭐 그러면 이런 거 올려볼게.
응. 아, 이거 나 이, 이걸 이게 한 번에 올리긴 너무 도박인데?
어, 어, 빼봐. 나처럼. 나처럼. 한번 시원하게 한번 빼봐.
<laughs>
아까 보니까 잘하더만. 세 개 옮겼잖아. 난 두 개 하다가 망했잖아. 세 개 한번 해봐. 보여줘.
네 개를 해야 돼.
네, <laughs> 네 개 한번 보여줘. 그냥 민족 대이동을 하란 말이야.
나 해본다.
음. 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 어, 뭐야, 이거 성공한다고, 이거를? 이걸 성공한다고. 어디가? 가지마! 와. 이건 인정이다. 이거 성공하면 인정이다.
와!
야, 이거!
와! <laughs> 찰칵!
와, 이걸!
찰칵, 찰칵!
이거 대박이다, 이거는.
내가, 내가 이걸 해냈다고.
어, 지금 어, 굉장히 어려워졌는데?
복잡해졌어요. 지금 하나, 타워 하나에 다 몰렸어.
어, 굉장히 복잡해졌어. 아, 왜냐면 내가 지금 트라우마가 있거든. 이거 옮기는 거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어서 안전하게 하나씩만 갈게요.
<laughs> 그렇다면,
아니, 자꾸 거기 쌓지 마! 방해작전으로 작전을 변경했다, 이제는. 어, 어, 지금 내가 수가 없으니까 방해작전으로 가야겠다.
방해작전.
미안하지만. 좋아.
내 표정을 읽으려고 하나 보지? 딴딴딴딴딴.
찰칵! 찰칵!
내가 만들어줬네.
일단 유라가 먼저 끝내고 찰칵을 하셔야죠.
Oh my God!
일단 옮기긴 옮겼어요.
찰칵 하시죠. 옮겼으니까.
어, 나는 찰칵할 게 없어.
찰칵. 폼폼푸린, 헬로키티, 그리고 마이멜로디까지 세 개 해서 찰칵.
아! 아!
틀렸습니다.
왜요?
순서가
아, 순서가 안 맞네.
순서 상관없는 거 아니에요, 이거?
순서만 맞아야 된다고.
Oh my God!
제가 분명히 순서만 맞아야 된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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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이거, 이거 틀렸어.
틀렸구나.
그럼 그냥, 그냥 순서 넘기는 거지, 그러면.
네, 그럼.
아니, 아니죠. 찰칵을 실수인 거지 본인 순서는 맞는 거예요.
순서 맞아요? 오, 오케이.
아, 그렇구나.
순서는 살아있다, 다행히. 자, 찰칵. 포차코가 세 번째 있는 거 해서 찰칵하고 한 장 가져갈게요.
아, 어. 아, 오케이. 그럼 할게요. 잉?
네.
찰칵! 아니다!
근데 이미 났지?
어.
그래서 찰칵. 턱시도 쌤 네 번째 있는 거 맞죠?
네, 확-, 확인했습니다.
확인하셨죠? 그래서 한 장 더 가져가고. 아, 이거, 아, 나 지금 트라우마 생겼어. 나 지금 이거 옮기길 못하겠어.
<laughs> 아, 진짜? 이게 엄청난 집중력이 필요해. 응? 어디 가는 거야?
야!
오! 찰칵입니까? 아, 오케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움직이지 마, 시나모롤!
<laughs>
가지 말라고! 여기 올려, 그냥. 아, 여기 아니야. 여기야, 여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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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빨리 와.
여기는 <laughs> 맞아?
안 속네.
아! 와, 큰일 날 뻔했다.
자, 갑니다. 찰칵. 캐로캐로 캐로피 위에 시나모롤이 있었죠?
오, 네. 잘하네, 토니. 찰칵! 시나모롤 위에 턱시도쌤. 아, 밑에 판 색깔 정해져 있는 게 어렵네.
그게, 그게, 그, 그게 제일 어려워.
어, 음. 그니까.
음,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놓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찰칵! 턱시도쌤 세 번째.
어허!
그리고 자, 또 한 번의 도박을 합니다.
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
따다다다다다!
이거 성공하면 대박이다, 진짜. 와, 이건 말도 안 돼. 와, 이거 진짜 말도 안 돼.
찰칵! 헬로키티 네 번째! 자, 좋았어. 우리 지금 동점이야!
아, 나 진짜. 나 지금 이 캐로캐로 캐로피가 너무 필요하거든. 얘, 얘 거의 화석급이야.
<laughs> 어?
얘 지금 여기 박혀있어, 지금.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하나씩 옮기겠다.
어, 일단은 안전하게 한번 가볼게. 하나씩.
그러나, 그렇다면 유라는 다시 한번 <laughs> 도박을 해보겠습니다.
응. 아, 그러지 마! 어, 해봐, 해봐. 아! 어, 야, 이거, 이걸 어떻게 성공한다 그런 거야, 이거를? 아, 설마. 설마.
찰칵! <laughs> 포차코, 배드바츠마루, 시나모롤!
됐어? 인정, 인정.
짜잔!
<laughs> 근데 이제 토니에게 캐로캐로피가 움직일 수 있게 됐다.
됐다. 찰칵. 유라가 민족 대이동을 해준 덕분에 <laughs> 턱시도쌤, 헬로키티 그리고 포차코까지 해서 한 장 가져가고 여기서 또 찰칵이 또 나오게 됩니다.
어. 어어어어어.
찰칵, 폼폼푸린, 그리고 얘가 마이멜로디, 그리고 헬로키티 그 순서가 이렇게 딱 돼요.
와, <laughs> 이게 뭐야?
그래서 찰칵하고 한 장 더 가져가고
또 찰칵인 거 아니야?
그러면 대박인데 거기까지는 내가 운이 안 됐어. 그래서 이 얘를 움직여야 되거든?
어, 어.
<laughs> 뭔가 하려면 얘를 움직여야 되거든?
<laughs> 어.
그러면 진짜 안전하게 <laughs>
안 돼! 민족 대이동이 또 필요하거든요.
따!
<laughs>
이제 자유의 몸이 된다. 캐로캐로 캐로피.
이걸 다 움직여볼게, 내가.
지구를 다 움직이겠다고 이제.
<laughs> 자, 간다.
좋아, 한번 보여줘.
잡았다. 아, 저, 저, 잠시만요.
잡으면 끝난 거야, 파지하면.
알아서.
욕심이 과했어.
갑니다!
<laughs>
룰을 약간 바꿀게요.
네.
캐릭터를 옮기다가 떨어뜨리면 떨어진 거는 그냥 바닥에 세워놓으시고 안 떨어진 것만 옮길 수 있게 해드릴게요.
어.
대신 떨어지면 완성된 카드 하나를 반납합니다.
아, 오케이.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인정하겠습니다.
네.
네. 그럼 이번에는 뭐 유라가 먼저 가볼까?
그래, 내가 먼저 할게.
그 기간 마, 맞아. 확실해.
확실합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짜잔.
딴딴딴딴딴딴.
자, 캐로캐로피.
거기 아니야. 찰칵.
오.
네 번째 포차코.
아. 자, 유라 간다.
가십시오.
찰카. 파란색 원판 위에 배드바츠마루 마이멜로디 캐로캐로피.
찰칵. 배츠마루 위에 시나모롤 그리고 폼폼푸린까지 해서 찰칵.
오케이. 자, 그러면은
어어어어어어어어 그러면 왜 그러신 거죠?
옮깁니다. 음, 왜 그럴까요?
그렇게 된다면 막을 수밖에 없습니다.
오, 감사합니다. 찰칵!
아!
빨간색 원판 위에 폼폼푸린 헬로키티 턱시도쌤.
안 돼!
꿀까?
어, 가면 될까요?
네, 가입시다. 아하, 거기로 가져가시겠다.
찰칵. 세 번째 마이멜로디.
오, 오. 찰칵! 세 번째 키티, 그리고
예. 딴딴딴딴딴딴. 또 묘기가 시작됐죠?
딴. 아! 안 돼!
가볼게요.
그러면,
그럼 다 옮겨라, 일로.
그래.
안 될까? 가능해?
가능하지.
와, 진, 이거 가능하면 인정이다, 이거.
이 정도면 가능하지.
와!
자.
와, 이런 일이! <laughs> 모든 블록이 한
찰칵! 빨간 판 위에 배드바츠마루, 포차코, 마이멜로디. <laughs> 있을 수밖에 없어요, 이건 지금.
네, 됐나요?
네.
찰칵찰칵 두 번. 턱시도쌤 위에 쿠로미, 포차코.
응? 어?
이 빨강색 서커스판 위에 캐로캐로 캐로피, 쿠로미, 시나모롤까지 해서 찰칵하고 두 장 가져가고 아직 블록을 옮길 기회가 있습니다.
오. 와. 할 수 있어, 토니. 아. 아.
자, 성공했죠. 성공하고 말았죠. 찰칵.
오.
네 번째, 마이멜로디.
마이멜로디. 아, 정말.
죄송합니다. 또 찰칵 할 수 있나요? 뽑은 카드가 또 맞았는데.
만약 가져온 카드가 캐릭터 배치와 일치한다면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내려놓을 수 있어요? 아, 찰칵 할 수 있다는 찰칵.
찰칵 가능해요? 와, 와.
네 번째 배츠마루까지.
그 일곱 장 다 내려놓은 거잖아.
찰칵. 또 찰칵. 여기 헬로키티 위에 배츠마루.
아, 토니 이겼어 이미.
찰칵.
<laughs> 그만해.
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장.
그래서 망고는 유라에게.
와, 이게 슬프다 근데.
왜? 이거 윈윈이야. 모두가.
왜냐면 삼계탕 먹고 싶잖아.
어.
바꿀래 삼계탕이랑?
이거 안 좋아한대?
<laughs>
토니님은 삼계탕 먹으러 가실까요?
아, 가시죠. 예. 나 삼계탕 먹고 올게. 어, 망고 맛있게 먹어.
아, 잠깐. 아, 닭다리 하나 주기로 했잖아.